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걱정인형 마음이의 친구 다정이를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우선 재료 소개부터 하기로 하겠습니다. 바디로 사-, 사용할 다리나 몸통에 사용할 원단인데요. 흰색이나 살색 무지 원단으로 어, 다리와 팔을 사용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몸통에는 어, 무늬 원단을 사용할 거예요. 그리고 머리카락으로 사용할 털실, 장식으로 꾸며줄 리본과 코사지 같은 이런 꽃 장식 하고요. 솜, 실과 바늘과 시침핀, 가위, 얼굴을 그려줄 때 사용할 피그마펜이 필요하겠습니다. 우선 원단을 어, 흰색 원단하고 원단하고 어, 바디에, 바디로 사용할 무늬 원단은 이렇게 이어줍니다. 바느질로 여기를 이어주세요. 다 이어주신 후에 바디 도안을 이렇게 놓고 그려주세요. 몸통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창구멍 표시하시고, 그 다음에 팔도 그려주시고, 팔하고 다리는 두 개를 그려주셔야 돼요. 그려주실 때 딱 붙게 하지 마시고 시접분을 생각하셔서 조금 여유 있게 띄우신 후에 그리시면 됩니다. 그려주시고 다리도 이렇게 다 그, 이렇게 몸통, 팔, 다리를 그려, 그려주셨으면 시침핀으로 꼽아주시고, 이렇게 시침핀으로 꼽아주세요. 이렇게 시침핀으로 이렇게 다 꼽아주셨으면 여기 창구멍을 남겨두시고 다 촘촘하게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창구멍을 남겨두시고 촘촘하게 홈질을 해주세요. 처음에는 대박홈질을 해주시고 이렇게 따라서 완성선을 따라서 홈질을 해주세요. 이렇게 바느질을 다 해주셨으면 어, 영 점 오 밀리미터 시접을 남겨놓고 하방을 다 잘라주세요.
이렇게 다 잘라주셨으면 이 바디 부분에, 요 굴곡진 부분에 가위집을 주세요. 바느질, 바느질한 부분이 잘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. 그래서 요 창구멍으로 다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다 뒤집으셨으면 여기다 이제 솜을 다 넣어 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솜을 다 넣으셨으면 요 창구멍을 공그르기로 마감해 주세요. 창구멍을 다 막아 주셨으면 이제 몸통하고 팔다리를 공그르기로 연결해 주세요. 이렇게 공그르기가 다 끝나셨으면 일단 머리를 붙여 줄 거거든요. 머리는 이렇게 털실을 적당히 가운데를 맞추세요. 이렇게 맞추셔서 이렇게 놓으셔서 머리의 중앙에 중앙에서 일 센티미터 내려온 시점에서 시침핀을 꼽아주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털실의 중앙을 여기에 얹어 놓으세요. 이렇게 하신 후 여기를 박음질로 박아주시면 돼요.
이렇게 정수리에 박음질을 해주셨으면 이렇게 머리를 털실을 다 펴주세요. 이렇게 또 꼬이지 않게 잘 펴주세요. 펴주셔서 이쪽에 부분에 이렇게 양갈래 머리로 감침질을 해주세요. 이렇게 머리를 달아주셨으면 리, 여기 리본끈 있죠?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리본을 접으셔서 양쪽으로 사이드 머리에다가 달아주세요. 꽃도 목 이렇게 다 꾸며주셨으면 이제 얼굴을 예쁘게, 표정을 예쁘게 그려주세요. 피그마펜으로. 이렇게 해서 다정이를 완성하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